안녕하세요. 크리스터디 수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등학교 사 학년 일 학기 큰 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다섯 자리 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일이 열 개면 우리 십이라고 알고 있죠. 일이 열 개면 십, 십이 열 개면 백, 백이 열 개면 천. 그래서 공이 하나씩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더해서 늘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천이 열 개면 만. 뒤에 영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쓸 때는 이렇게 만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만 또는 일만이라고 읽습니다. 선생님이 숫자를 써봤어요. 삼, 이, 육, 칠, 일. 이 수를 자릿수에 맞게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어, 일은 일의 자리, 칠은 십의 자리, 육은 백의 자리, 이는 천의 자리. 요 앞에 삼은 오늘 배운 만의 자리. 그래서 만의 자리 숫자는 삼, 삼만을 나타내고 천의 자리 숫자는 이, 이천을 나타냅니다. 백의 자리 숫자는 육, 육백을 나타내고 십의 자리 숫자는 칠, 칠십을 나타내죠. 마지막으로 일의 자리는 일이고 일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십만, 백만, 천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만이 열 개면 만 앞에 십이 생기기 때문에 십만이라고 쓰고 읽습니다. 만이 백 개면 앞에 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백만. 만이 천 개면 앞에 바로 천이 생기면 돼요. 그래서 읽으면 천만. 다음으로 만이 천이백삼십사 개인 수에 대해서 쓰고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만은 우리가 뒤에 영이 네 개가 들어가죠. 그대로 영을 네 개 써주시고 앞에 천이백삼십사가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쓸 때 천이백삼십사, 천이백삼십사만 이렇게 쓰고 읽을 때도 천이백삼십사만이라고 읽습니다. 선생님이 밑에 숫자를 쫙 한번 써봤어요. 칠, 팔, 오, 삼, 사, 칠, 일, 구.
이 수를 자릿수에 맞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리씩 끊어서 읽는 게 포인트가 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네 자리씩 끊어보면 뒷자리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자리를 끊어서 보면 뒤에는 사천칠백십구. 우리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한번 읽어주시면 되고, 앞에 수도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칠천팔백오십삼. 이 가운데에 만이라는 글자만 여러분이 넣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칠천팔백오십삼만 사천칠백십구, 칠천팔백오십삼만 사천칠백십구라고 읽고 쓰면 됩니다.